문 좀 열라니까.
숨어요.
그냥 가라고 하든가 뭐든 좀 해봐요.
뭘 좀 하고 있어서.
천천히 해. 기다릴게. 계속 이딴 식이면 그냥 확 들어간다.
미안. 내가 좀.
앞에 자전거가 있던데.
아, 그거 조이슨의 아들 건데 고쳐주려고. 많이 망가진 건 아닌데 애쉬가 알잖아.
그래. 근데 너 얼굴이 왜 빨갛냐? 그 불구덩이에서 네 물건 좀 챙겨왔어. 공구랑 이것저것 필요할 것 같아서.
아, 고마워.
아, 집에 불 좀 켜고 살아라. 나도 이렇게까지 난장판이 될 줄은 시발 꿈에도 몰랐어. 홀트 녀석들 집까지 털고 날 제대로 엿먹였어. 전부 찾아와야 돼. 이러다 진짜 좆되게 생겼어. 근데 이제 모텔도 없어졌는데 뭐하고 살 거야? 놓친 애들처럼 집에만 들어박혀 있을 건 아니지.
글쎄, 여행을 갈까 싶기도 하고 그동안 너무 열심히 일했으니까.
아, 그래, 여행 좋지. 나도 이 족같은 일만 없었어도 같이 그레이하운드 고속버스를 타고 떠났으면 좋았을 텐데. 요 쬐끄만 녀석 좀 봐라. 우리 집 클레투스가 네 냄새를 맡으면 잡아먹으려고 난리치겠는데. 아, 너도 참 힘들게 산다. 커피 한잔 할까? 내가 타줄 테니까 앉아있어. 내가 처음 발령받았을 때 말이야. 윌슨이 아침마다 커피를 타오라고 지랄을 해댔어. 근데 입맛은 또 얼마나 까다롭던지.
아, 그때 뭐든 다 열심히 해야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살다 보니까 남 좋은 일 해봤자 다 소용없더라고. 만약에 길 가다 미친놈을 만났는데 그 새끼 주머니에 있는 게 성경인지 총인지 모르겠는 거야. 어떻게 할래? 어? 내가 말하고 있잖아.
저기 그날 밤 나도 모텔에 있었단 거 알고 있지? 근데 왜 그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해?
생각해봐. 대가리가 확 돌아간 미친놈들한테 보안관 사촌이 인질로 잡혀있다는 거 알려봤자 좋을 게 뭐 있어. 괜히 더 험한 꼴이나 당하지. 아까부터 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? 괜찮은 거야?
아, 그냥 네가 올 줄 몰랐거든.
그렇구만. 아참, 누가 그러던데 경찰서 왔다 갔다면서? 검사 쪽 애들이랑 무슨 얘기했어?
그냥 뭐 모텔에서 뭐 기억나는 거 없냐? 버스에 대해서 아는 거 있냐? 그런 거 물어보러 부른 거지 뭐.
내가 그때 미친놈처럼 보였냐고 묻진 않았고?
아, 글쎄 질문이 하도 많아서 잘.
그래서 걔들한테 뭐라고 했는데?
네가 해야 할 일을 한 거라고 말했지.
경찰이면 다 그랬을 거야. 수칙대로 했을 뿐이라고. 그 개자식들이 버스에 인질을 가득 태우고 멕시코로 뜨려고 하는데 가만히 구경만 하라는 거야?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욕실에서 전기 충격에 뒤질 뻔했다고. 여기저기 끼어들어서 어디 관할이냐를 놓고 떠들고 있어. FBI까지 오다니. 베키는 나랑 얘기도 안 해. 그 새끼들이 집에 들어왔을 때 베키가 봐줬나 봐. 어이가 없었어. 나도 그 여자한테 할 만큼 했는데 뭘 더 어쩌란 거야.
응?
맨손으로 비우는 줄은 몰랐네.
아, 끌어보려고는 했는데 알잖아, 잘 안 되는 거.
그래, 한 번이 어렵지. 그 다음부터 습관이 돼서 절대 못 끊어.
아, 그때 금고 싸게 알아봐준 거 정말 고마웠어. 거기 모텔방에 설치한 거랑 같은 모델이었지?
맞아.
근데 재밌는 게 있더라고. 그 새끼들이 금고를 털고 간 후에 숫자가 적힌 쪽지를 찾았거든. 놈들이 공장 초기화 코드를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?
그냥 운이 좋았던 거겠지. 뭐 그런 거 아니었을까?
운이 너무 좋은데. 하나는 확실해. 샤론 홀트가 어디 있는지 몰라도 어디 해변에서 마가리타나 처마시고 있지 못할 거야. 글쎄, 그렇게 멀리 가지 못했을 건데. 샤론이랑 너랑 잘하는 사이였지. 우리도 뭐 가족이니까. 그냥 딱 까놓고 물어볼게. 샤론 어딨어?
이미 떴어. 한참 전에 여기 있긴 했는데 샤론이 돈을 달라고 해서 난 당연히 거절했지. 너한테 알리려고 했는데 날 협박하잖아. 자기가 잡히면 다 나한테 덮어씌우겠다고. 내가 도와줬다고 말할 거라고.
이 미친 새끼가 너였냐? 그 비밀번호 알려줘.
아, 잠깐, 다 들어봐. 설명.
넌 아무데도 못 가. 널 잡아서 죗값을 치르게 할 거다.
날 잡고 싶은 게 아니라 다른 걸 찾는 거잖아. 안 그래?
됐어. 거기까지. 그 얘긴 꺼내지 마.
폴, 같이 가요. 아직 안 늦었어요.
네가 줬던 그 금고 모텔 거랑 같은 거잖아. 그래서 초기화 코드도 알고 있었던 거고. 장부 어디 있어? 당신한테 있는 거 다 알아.
넌 절대 못 가져.
그게 없으면 넌 끝장이야.
걱정 마. 내가 돈 필요하게 되면 신문사에 하나씩 복사해서 보낼 거니까. 그때 받아보든지.
넌 그 자식들이 어떤 놈들인지 아무것도 몰라. 아직도 모르겠어? 그건 내 돈이 아니라니까! 폴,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그 돈이 어디서 나온 건지 샤론이 나한테 전부 다 말해줬어.
넌 아직 쥐뿔도 몰라. 가족인 나보다 저런 년의 말을 믿겠다는 거야? 다 저 여자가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이러는 거잖아. 폴, 넌 어떻게든 빼줄게. 그러니까 총 나한테 줘.
베트남 이후로 두 번 다시 총을 잡고 싶지 않았는데 다 알았으면서.
추억팔이는 그만하고 빨리 총이나 넘겨.
나랑 같이 가요. 할 수 있어요. 내가 잘해줄게요. 안 돼. 이건 아니야.
당신한테 이용당하는 건 이제 정말 지긋지긋해요. 샤론, 이제 끝내요. 미안해요, 샤론. 당신이나 다른 사람이 다치는 건 이제 보고 싶지 않아요.
넌 옳은 일을 한 거야.
보안관님, 홀트 녀석이 웬 여자를 데리고 유타에 나타났습니다. 현재 FBI에서 추적 중입니다.
이 셔츠 우리랑 어울리는 것 같아?
미안, 그거밖에 없었어. 미안한데요. 토드 못 봤어요?
한 시간 있다가 온다던데?
토드는 부모님 때문에 억지로 아이다호로 왔어. 여기 있는 친가 사람들이 다 부자라 어쩔 수 없었던 모양이야.
괜찮을까? 사람이 너무 많은데.
좀 줄까?
그게 뭔데?
골치 아플 때 써봐. 뭔지 알 것 같네. 해본 적 있어?
아니, 넌?
없어. 근데 아빤 죽어도 안 믿지. 엿이나 먹으라 그래.
아, 고맙지만 난 됐어. 우리 둘 다 취하면 안 되잖아.
진, 나 지금 깃털이 된 기분이야. 진짜 죽여줘.
너 지금 완전 취했어.
나도 내가 취한 거 알거든? 우리 춤이나 추자.
아니, 난 춤 안 춰. 난 음료수 좀 마시고 올게.
그래.
바네사?
그래, 그랬지.
어?
네가 나한테 부탁하러 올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.
그럼 이제부터 생각해봐.
그래서 도와줄 거야 말 거야?
도와주면 뭘 해줄 건데?
와, 새끼. 여기서 보니까 키 존나 커 보인다.
뭘 쳐다봐?
딘, 뭐 하는 거야?
둘이 아는 사이야?
그렇다면 어쩔 건데?
우린 애리조나에서 학교 친구였어.
그래서 어쩌라고? 파티에서 쫓겨나기 싫으면 여기서 꺼져.
딘, 진정해. 난 괜찮아.
야, 바네사가 가라잖아. 거절당해서 속상한 건 이해하겠는데 뭐 어쩌겠어? 원한다고 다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니까.
차에 있을게. 아직도 기분이 좋아?
딘, 내가 맡기로 했잖아. 왜 따라왔어?
걔가 오빠 친구는 맞아?
오빠 친구 맞아. 잠깐 사귄 적이 있었을 뿐이야. 널 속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됐어. 어차피 난 관심도 없었고.
그래놓고 혼자 만나러 갔잖아.
그건 도와달라고 해야 하니까 뭐 잘 되진 않았지만 대신 이걸 건졌어.
그럼 처음부터 둘이 설마.
너 질투하는 거야?
모르지. 그럴 수도.
딘, 귀엽긴 한데 그런 거 아니야. 오빠 옛날 사진을 좀 찾아달라고 했어. 그걸 찾는 동안 난 현금을 훔쳤고. 그게 다야.
그럼 가짜 신분증은?
그건 안 될 것 같아. 토드가 바라는 게 좀 과했어.
얼마나?
입으로 해달래. 그냥 다 잊어버려. 걔가 개자식인 거 맞는데 욕할 가치도 없어.
금방 올게.
딘!
아, 씨발 이 개새끼가! 내 파티에 와서 날 이 꼴로 만들어? 미쳤어?
네가 먼저 시작했어!
딘, 제발 그냥 가자. 딘, 이제 가야 돼.
질투하지 마, 이 새끼야. 네가 뭘 모르나 본데 쟨 원래 내 거였어.
야, 누가 빨리 경찰 좀 불러. 빨리!
야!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사람을 죽일 뻔했어.
널 그딴 식으로 봤으니까.
다 내가 알아서 해.
그놈을 왜 오빠 친구라고 말했어?
그러니까 내가 얘기 안 하려고 했던 거야. 사귀었다고 말하면 네가 화낼 게 뻔하니까. 알아? 네가 가만히 있었으면 잘 됐을 거야. 일단 경찰이 오기 전에 어디든 잘 곳을 찾아보자. 그리고 해 뜨면 갈라지자. 잘 곳을 찾아볼 테니까 따라오지 마.
어디서 자려고? 잠깐! 차에서 너무 멀어지면 안 돼.
너 집에서 도망친 거 맞아? 아니면 그것도 거짓말이야?
있잖아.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. 내 이름은 딘이 아니라 제이야.
그래.
그리고 가족을 버리지도 못했어. 나한테 나쁜 짓을 시켰는데도 나 단테 보안관의 집을 터는 걸 도와줬어. 도착하고 나니 그 집이었어. 그러다 보안관이 오는 바람에 66번 국도까지 도망쳐서 그 모텔에 갇히게 된 거야.
네가 뉴스에 나온 그 가족이구나.
내가 원한 게 아니야. 나도 거기 있기 싫었어. 근데 경찰들은 신경도 안 쓰더라. 그래놓고 다 내 탓이래.
모텔에서 사람들이 죽었어.
나 때문은 아니야.
너 완전히 미쳤구나.
미안해. 가지마, 제발.
내가 왜 가면 안 되는데?
내가 호텔에 온다고 했을 때 사실 믿지 않았어. 근데 정말 나타났고 그때 깨달았지.
뭘 깨달아?
꼭 내 입으로 말해야겠어?
그걸 네가 물으면 내가 어떻게 대답해줘?
좋아. 그때 널 봤을 때 난 깨달았어. 바네사, 난 널 사랑해. 내 인생 최악의 일주일이었지만 내가 옆에 있으면 다 괜찮은 것 같아.
경찰이 너랑 너희 가족을 뭐라고 생각하든 하나도 신경 안 써. 솔트레이크에 갔던 건 널 좋아해서야. 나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. 지금까지 한 말 다 진심이야. 네가 캐나다 얘기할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. 안 될 것도 없잖아. 나도 가는 게 맞을 것 같아.
정말?
오빠가 죽은 뒤로 투룩에서 사는 건 감옥 같았어. 아빤 친구도 맘대로 못 사귀게 했고 사소한 것 하나하나 다 감시했지.
거기서 내 삶은 없었어. 매일 집에서 나가야겠다는 생각만 했지. 교복을 입고 할머니를 돌보면서 언제 나갈 수 있을까 허락만 기다렸어. 근데 아니야. 허락 같은 건 개나 주라 그래. 그치만 폭력은 절대 안 돼. 그러니까 약속해. 다신 다른 사람을 때리지 않겠다고. 알았어?
나도 그러고 싶지만 그런 약속은 못해.
그래? 내일 아침에 주유소에서 내려줘. 아빠가 날 죽이려 들겠지만 그 정도는 알아서 할게. 결국 너도 네 가족이랑 똑같아.
평생을 같이 산 사람들이야. 내가 뭘 하든 그건 바뀌지 않겠지.
<laughs> 다 알고 있었네.
미안해, 바네사. 정말 미안해.
나도 미안했어.
전대원에게 알린다. 금일 엘름필드 폭행 사건에 연루된 10대 청소년을 무장 중으로 FBI에서 추적 중이다. 전대원 주의 바란다.